을래 정착하고 뭔가 창직을 통해서 이뤄낼수 있는 짧은 줄형 비즈 이제 사기 지금 서 이게 박대죠 이게 이 서천에서 제일 그 유명한 거아요예 맞아요. 뭘로 만든 거죠 어떤 고기를 만드는 거예요? 박대라는 고기를 만드는 건가요? 물고기예요 고등어처럼 바다에서 아 박대가 그냥 고기 이름이구나 네 배를 보면 은 이렇게 양식을아 양식은 저렇게 되게 네. 알록달록하고 응. 알록달록하고요 네. 양상은 겉이 이렇게 하얗게 배 뜨는 거 처음 보는데 처음 봐요 진짜? 네 진짜 처음 봐요 근데 말 하고 가자 자 저희 이제 회사고 회 갑니다 안녕 뭐야 이청아부터게 자꾸 이하아왔 뭐 <봤드레스> <봤드레스> <봤드레스>